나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심을 안다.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나리이까? 나의 변화가 올 때까지 나의 정해진 때의 모든 날들을 나는 기다리나이다. 욥기 십사 장 십사 절. 음악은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인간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로 자리 잡았다. 유발은 하프와 오르간을 다루는 모든 자들의 조상이 되었다. 창세기 사 장 이십일 절. 현대인들은 옛날 사람들을 문명과 단절된 야만인들이었을 것이라고 상상할 수도 있겠지만 평균 수명 구백 년 이상을 살았던 그들이 얼마나 장기 계획을 가졌던 사람들이었던가를 상상하면 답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. 물론 문명의 이기인 전기가 없었기에 오늘날과 같은 편리함은 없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토굴에서 살았다고 볼 수 있겠는가? 사람들이 선호하는 음악가들 중 그리스도인이라고 알려진 인물들도 크게 나누면 세 부류가 된다. 슈베르트, 멘델스존, 리스트, 바그너, 드보르작, 이베스, 스트라빈스키 등은 이신론자들이고 모차르트와 베토벤은 그들보다는 나은 한 단계 위이며 가장 신뢰할 만한 그리스도인으로는 하이든, 바흐, 핸델을 꼽을 수 있다. 특히 핸델은 메시아 마지막 장을 작곡하고 나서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노라 고 말했다고 한다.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에서 삼 절. 그는 말하기를 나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심을 안다 고 했다. 얼마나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간증인가. 거듭났다고 자랑하면서도 부활의 소망을 확신할 수 없다면 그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 된다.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의심하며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다면 무신론자나 이신론자와 다를 게 없음을 알라. 아무리 훌륭한 음악과 값비싼 그림이라 해도 구원과 무관하면 천하의 졸작이다.